혹시 요즘 집안 물건들이 이상하게 하나 둘 고장나고 있진 않으신가요? 멀쩡하던 전등이 나가고 평소 문제없던 가전제품이 멈추고 가구나 소품까지 깨지거나 부서지는 일이 생긴다면 그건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보면 복이 들어오기 직전에 집안에서 반드시 나타나는 이상한 신호 중 하나가 바로 물건이 괜히 고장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고 반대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도 있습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작은 고장이라도 짜증으로 넘기지 말고 아, 지금 집안 기운이 바뀌고 있구나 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정리하는 것입니다. 기운은 인식하는 사람에게만 복으로 이어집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일은 고장난 물건을 미루거나 억지로 붙잡고 끌고 가려는 것입니다. 낡은 기운을 붙들고 있으면 새로운 재물운은 절대 자리를 잡지 못합니다. 하늘은 언제나 낡은 것을 비워낸 빈자리에만 복을 내립니다. 그러니 지금 집안에 일어나는 작은 고장과 이상한 흐름을 나쁜 징조로만 보지 마십시오. 오히려 복이 가까워진 증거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복이 들어오기 전 집안에서 벌어지는 신호들, 그리고 그 신호를 맞이할 정확한 방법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복은 늘 먼저 알아보는 사람에게 옵니다. 풍수적으로 고장이 의미하는 것. 풍수에서는 공간도 생명체와 같다고 말합니다. 집안의 물건 하나하나에도 기운이 깃들어 있고 그 물건들은 우리 삶의 흐름을 대변합니다. 특히 가전제품, 가구, 조명, 배관 같은 것들은 집안의 기운이 순환하는 흐름을 담당합니다. 그런데 복이 들어오려면 반드시 이 기운의 통로가 정리되어야 합니다. 쉽게 말해 낡고 흐릿해진 기운이 먼저 빠져나가야 새로운 복이 제대로 들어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 과정이 바로 괜히 물건이 고장나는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즉 집안 물건이 고장나기 시작할 때 그건 하늘이 이제 낡은 기운은 정리하고 새로운 복을 받을 준비를 하라는 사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고장이 복의 신호일까? 그렇다면 모든 고장이 복의 신호일까요? 아닙니다. 풍수적으로 보면 특정한 패턴을 가진 고장이 복 터지기 직전 신호로 해석됩니다. 첫 번째, 짜증은 나는데 별로 큰 피해는 없는 고장. 냉장고가 고장났지만 다 버리기 직전이었다거나 전자레인지가 고장났는데 막상 자주 쓰지 않던 물건이었다거나 이처럼 생활에 큰 피해를 주지는 않지만 조금 귀찮고 번거로운 고장들이 연이어 일어난다면 그건 좋은 흐름이 다가오고 있다는 풍수적 징조입니다. 오래된 기운이 자리를 비워주려는 마지막 몸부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소소한 고장. 전구 하나 나가고 며칠 뒤 변기 물이 새고 또 며칠 지나선 토스터기가 멈춘다. 이렇게 하나 둘 큰일은 아니지만 연속적으로 고장이 이어질 때 그건 집안 기운이 전체적으로 교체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때 당황하거나 짜증내기보다 아, 기운이 새로 오고 있구나라고 받아들이고 고맙게 정리하는 마음을 가지시면 복의 흐름을 훨씬 부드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에게 상담을 주신 분 중에 서울 강서구 쪽에서 작은 식당을 하시는 사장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어느 해 여름 갑자기 가게 안에서 에어컨이 고장나고 며칠 뒤 냉장고가 멈추고 주방 조명까지 꺼지는 일을 겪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왜 이렇게 안 풀리지? 하며 속상해 하셨지만 그때 문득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기운이 바뀌기 전에는 물건이 먼저 고장난다는 이야기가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바꿔먹으셨습니다. 짜증내기보단 조상님이 지금 길을 터주시는구나라고 생각하며 가게 구석구석을 청소하고 고장난 물건을 정리하며 작은 향을 피우고 기도를 올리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그해 가을부터 가게에 손님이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근처에 비슷한 가게들이 문을 닫는 상황에서도 이분 가게만은 손님이 끊이지 않았고 그해 겨울에는 인생 첫 해외여행까지 다녀오셨다고 합니다. 그분은 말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지나고 보니 그 고장들이 하늘이 내준 복의 예고편이었어요. 고장이 났을 때 반드시 해야 할 것. 고장이 일어났을 때 풍수적으로는 이렇게 실천하는 것이 복을 붙잡는 방법입니다. 첫째, 고장난 물건을 억지로 끌고 가지 마십시오. 고치기 어려운 것은 미련 없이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 기운은 깨끗이 비워진 곳에만 머뭅니다. 둘째, 물건을 버릴 때 조용히 마음속으로 인사를 전하세요. 지금까지 내 삶을 함께해줘서 고맙다. 이 정성이 공간의 기운을 부드럽게 정리해줍니다. 셋째, 새 물건을 들이기 전 빈자리를 잠시 비워두세요. 바로 채워 넣지 않고 하루 이틀 비워놓으면 그 사이에 하늘 기운이 스며듭니다. 넷째, 향을 피우고 조상님께 작은 감사 인사를 드리세요. 조상님, 이 변화가 복을 위한 것이라면 제가 감사히 맞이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실천만으로도 돈복과 재물운이 훨씬 빠르게 여러분 쪽으로 흘러들게 됩니다. 여러분, 복은 갑자기 폭풍처럼 몰려오지 않습니다. 늘 조용히, 늘 이상하게, 늘 이상한 일을 가장한 신호로 우리 곁을 스칩니다. 집안 물건이 괜히 고장나는 것도, 가전제품이 말없이 멈추는 것도 사실은 하늘과 조상님이 이제 새로운 기운이 내 삶으로 들어가려 한다 고 알려주는 작은 속삭임입니다. 이 시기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그 흔적을 알아보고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 고장이 났을 때 당황하거나 불평하는 대신 아, 낡은 기운이 빠져나가고 있구나. 조용히 그렇게 인사하십시오. 버리기 전에는 한번 손바닥을 얹고 지금까지 내 곁을 지켜줘서 고맙다고 속으로 말해보세요. 그리고 빈자리를 서두르지 말고 하루쯤 비워두세요. 하늘이 새로운 복의 기운을 채워 넣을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복은 허공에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언제나 정성 위에 내려앉고 늘 준비된 사람의 공간에만 머무릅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집에서도 물건 하나 둘 이유 없이 멈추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축하해야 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조상님은 복을 내리기 전 늘 작은 무언가를 정리하게 만드십니다. 하늘은 돈복을 내리기 전 늘 낡은 틀을 깨고 새 길을 터주십니다. 그리고 그 기운을 알아채는 사람만이 운명을 바꿀 기회를 찾게 됩니다. 지금 이 작은 신호를 무심히 넘기지 마십시오. 오늘 이 순간 조용히 말없이 오는 복을 맞이할 준비를 하십시오. 당신이 그렇게 마음을 열고 인사하는 그 순간 복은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돈복도 재물운도 건강운도 하늘과 조상님의 은혜와 함께 당신의 삶에 깊고 튼튼한 뿌리를 내리게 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최근 집안 물건이 이상하게 고장난 적이 있으신가요? 괜히 냉장고가 멈췄다거나 전등이 나갔다거나 작은 기계가 자꾸 망가진 경험이 있다면 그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복을 알아차리는 소중한 힌트가 될지도 모릅니다. 하늘의 복은 이렇게 나누는 이야기 속에서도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늘의 복과 조상님의 기운이 머무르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